안녕하세요 여러분, 평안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랜만에 신상 립 리뷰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리뷰해볼 립은 제가 전에 get ready에서도 스포해드렸듯이 릴리바이레드 탱글 젤리밤입니다. 우선 얘는 탱글 젤리밤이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요즘에 유행하는 탱글광, 탕후루광을 만들어주는 melting balm 타입의 립이에요. 근데 기존에 이런 제형은 이렇게 팟 타입이나 스틱 타입으로 출시가 됐었는데 릴바레에선 이렇게 튜브 타입으로 출시를 했더라고요. 립밤에서는 이런 튜브 타입이 많긴 한데 색조 립 제품에서 이렇게 튜브 타입의 제품이 많지 않다 보니까 제가 코덕으로서 이거 보고 진짜 너무 궁금해가지고 전 색상 바로 구매를 했었거든요. 케이스를 보면 복숭아 우유 같은 여리여리한 핑크 코랄 컬러의 케이스에 색감이 들어있는 투명한 뚜껑이라 전체적으로 그냥 심플해요. 근데 로고랑 뚜껑에 이렇게 립 컬러에 맞는 색감이 들어가 있기도 하고 뚜껑 위쪽에도 탱글 젤리밤이라는 립 컨셉이랑 잘 맞게 립 컬러에 맞는 색감의 엠보 스티커도 붙여져 있어서 외관만 봐도 바로 컬러 구분을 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케이스가 물렁한 타입이 아니라 이렇게 좀 단단한 플라스틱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보통의 튜브 타입 립들은 이렇게 사용하면 눌리기도 하고 점점 부피가 줄어드는데 얘는 단단하기 때문에 다 쓸 때까지 그냥 모양이 그대로 유지되는 타입이에요. 그리고 안에는 길이감 있는 사선 모양의 플라스틱 어플리케이터가 있어서 바를 때 그냥 얘로 쓱쓱 발라주면 돼요. 손에 묻히지 않고 립을 바를 수 있고 또 사용하고 나서는 그냥 휴지나 물티슈로 이렇게 가볍게 쓱 닦아내주면 되기 때문에 위생적으로 사용하기도 되게 좋더라고요. 대신 케이스에서 아쉬운 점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사용할 때 조금 주의해야 되는 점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부분들도 조금 있기는 한데 앞서 말했다시피 얘가 좀 단단한 플라스틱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얘를 짜낼 때 생각보다 힘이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얘가 누르면 이렇게 제형이 올라오잖아요. 근데 그 상태에서 이 눌러놓은 걸 풀면 다시 쏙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꾹 눌러서 제형이 올라온 상태에서 입술에 바를 때까지 이 누른 상태를 그대로 유지해야 돼서 이게 생각보다 힘이 꽤 들어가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 뚜껑 열 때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이거 그냥 이렇게 가볍게 툭 열으셔야 돼요. 제가 처음에 이거 배송받고 이렇게 돌려서 열었었는데 이렇게 돌려서 열다 보면 이렇게 어플리케이터까지 다 빠져서 열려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거 뚜껑 열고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이거 뭐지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냥 이렇게 가볍게 툭 열어야 하는 거더라고요. 제형을 보면 처음에 짤 때는 이렇게 점도 있는 제형으로 나오는데 얘를 블렌딩하면 이게 풀어지면서 쫀쫀함을 넘어 진짜 짠짠하게 밀착되면서 발려요. 쫀쫀한 점성 때문에 밀착력이 진짜 좋아서 sticky하게 발리기 때문에 많은 양을 올려도 흘러내리는 현상이 전혀 없고 블렌딩할수록 그리고 바르고 나서 시간이 지날수록 밀착력이 더 높아져서 겉도는 느낌도 없어요. 또 이 립은 바르자마자 쫀쫀한 탕후루 광막이 탱글하게 올라와서 광택감이 진짜 장난 아닌데 블렌딩 한다고 해서 광이 깨지진 않기 때문에 진짜 막 발라도 탱글한 광이 엄청 잘 표현되더라고요.
또 이게 밀착력이 좋기 때문에 광 유지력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광택감뿐만 아니라 보습력도 진짜 좋아요. 그래서 뭘 먹거나 물티슈로 입술을 닦아내서 색감이 다 날아가도 이 쫀쫀한 보습감은 진짜 그대로 잘 남아있어서 입술 건조하신 분들한테 완전 추천드리고 싶고, 또 이게 약간의 티엠아이도 말하자면 제가 립발색 찍을 때는 색감을 좀 더 정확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많이 바른단 말이죠. 근데 그렇게 많은 양을 한 두세 개 정도 바르다 보니까 입술에 있던 각질이 불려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진짜 웬만한 립밤만큼 보습력이 좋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다만 얘가 엄청 쫀쫀하기 때문에 손으로 만졌을 때 끈끈함이 좀 있어요. 대신에 이렇게 음파했을 때 입술끼리 달라붙는 느낌까지는 없거든요. 그래서 발랐을 때 입술에서 느껴지는 촉감에서의 불편함은 없는데 지금의 계절에 사용하기에는 약간의 단점이 있어요. 겨울에는 바람이 많이 불잖아요. 이 립 바르고 바람 부는 날 밖에 나가면 머리카락이 입술에 다 달라붙어요. 보이시죠? 그래서 요즘에 저도 이 립을 바르고 나가면 진짜 머리카락이 시도 때도 없이 달라붙어서 정리를 좀 자주 해줘야 돼서 이게 좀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호불호가 조금 갈릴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기존에 출시됐던 팟 타입, 튜브 타입, 스틱 타입 립이랑도 제형이나 광택감 비교를 해드릴게요. 먼저 튜브 타입이랑 비교해보면 처음 짰을 때 피부는 광택이 많이 느껴지지 않는 점도 높은 밤 타입인데 릴바레는 그에 비해 점도가 낮고 완전 탱글한 광택이 느껴지는 제형이에요. 그래서 피부가 점점 녹듯이 블렌딩 되면서 발린다면 릴바레는 그냥 그 제형이 그대로 퍼지는 느낌이에요. 쫀쫀한 느낌은 둘 다 있긴 한데 릴바레가 훨씬 더 쫀쫀한 편이라 좀 더 스르륵 부드럽게 블렌딩 되는 건 피부더라고요. 광택감을 보면 보시다시피 릴바레가 훨씬 탱글하죠? 피부가 쫀쫀하고 얇은 광이 차르르 도는 느낌이라면 릴바레는 탱글한 탕후루 광이 도톰하게 올라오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팟 타입 제품이랑 비교해보면 마찬가지로 릴바레가 훨씬 더 점도 있으면서 쫀쫀하게 발리는 편이고, 그리고 광택감은 역시나 릴바레가 더 탱글하게 올라와서 더 좋았어요. 마지막으로 스틱 타입이랑 비교해볼 건데 스틱 타입은 제가 멜팅밤 리뷰 영상에서 광택감 탑쓰리로 뽑았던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 광택감 순위를 매겨보면 하트퍼센트, 릴바레, 코랄헤이즈, 웨이크메이크 순이었는데 웨이크메이크는 탱글한 막이 올라오는 느낌이 아닌 쫀쫀광의 느낌이라 혼자 광의 느낌이 조금 달랐고, 코랄헤이즈는 릴바레보다 좀 더 얇은 느낌의 탱글광, 하트퍼센트는 릴바레보다 점도 낮은 탱글광의 느낌이었어요. 제가 멜팅밤 비교 리뷰 영상에서 광택감 일 위로 이 하트퍼센트 제품을 꼽았었는데 릴바레 립이랑 비교를 해봐도 여전히 하트퍼센트 제품이 광택력이 더 좋더라고요. 둘 다 탱글하고 광택감이 좋기는 한데 뭔가 하트퍼센트 제형의 광 입자 하나하나가 빛 반사가 좀 더 더 잘 되는 느낌? 광력이 조금 더 좋은 느낌으로 반짝이더라고요. 다만 입술에 발랐을 때는 솔직히 막 그렇게 드라마틱한 차이는 아니고 둘 다 탱글함이 잘 올라오긴 합니다.
컬러는 총 여덟 가지로 출시됐는데 웜 컬러 두 개, 쿨 컬러 세 개, 웜 쿨 걸쳐 쓸 수 있는 미지근한 컬러 세 개로 온도감이 공평하게 출시된 편이고 차분한 컬러부터 채도 있는 컬러, 라이트한 컬러부터 그윽한 컬러까지 다양하게 출시됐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짠 직후의 컬러를 보면 조금 웜하다고 느낄 수 있는데 블렌딩해서 바르면 진짜 컬러감이 다 예쁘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얘 진짜 컬러감 잘 뽑았다고 생각해요. 제형 특성상 투명하게 발색되는 타입이라 보이는 색감 그대로를 입술에 올리려면 생각보다 많은 양을 올려줘야 해요. 그래도 진한 컬러일수록 컬러감이 조금 더 잘 올라오긴 하는데 애초에 선명한 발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아쉬우실 수도 있을 거예요. 대신에 이런 특성을 이용해서 특히나 라이트한 컬러감들은 립밤 대신해서 사용해주거나 아니면 다른 립 바르고 그 위에 컬러 체인저처럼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만 색감을 또렷하게 올리기 위해서 많은 양을 올리다 보면 살짝은 답답하다, 두껍다 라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앞서 말해드렸다시피 얘가 밀착력이 진짜 좋고 시간이 지나면서 더 밀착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처음 발랐을 때는 좀 두껍다라고 느낄 수는 있어도 바르고 나서 시간이 지날수록 얘가 입술에 쫙 붙기 때문에 좀 얇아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밀착돼서 얇아졌을 때는 두껍거나 답답하다는 느낌이 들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사람에 따라 느껴지는 느낌이 조금 다를 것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착색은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그리고 바르고 나서 티슈에 찍어냈을 때도 당연히 많이 묻어납니다. 근데 그래도 얘가 밀착력이 있는 편이라 싹 다 벗겨지기보다 아주 약간의 컬러감이 남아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식사 후 지속력을 봤을 때도 진한 컬러일수록 아주 약간의 컬러감은 남긴 해서 의외로 싹 다 날아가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요플레 현상은 저는 사용하면서 크게 느낀 적이 없어요. 다만 얘가 많은 양을 한 번에 올리다 보면 이 입술 안쪽에 좀 뭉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휴지로 쏙 닦아내면 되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향! 얘가 쿨피스 복숭아 향이 나는데 그 향이 꽤나 진해요. 그래서 바를 때도 바르고 나서도 이 향이 좀 얼굴 주위에 맴도는 편이고 바르다가 아니면 뭘 먹어서 이 립이 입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그 향이 입 안에서 좀 맴도는 편이에요. 그럼 이제 하나하나씩 립 발색을 보여드릴 텐데 아무래도 얘가 투명한 발색이다 보니까 본연의 입술색에 따라서 발색이 좀 다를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얘가 투명한 발색이다 보니까 다른 글로우 틴트랑 색 비교를 한다던가 립 조합을 찍는다던가 하기에는 조금 애매해서 오늘은 그냥 심플하게 단독으로 립 발색 보여드릴게요. 일 호 살구 젤리 한 입. 차분하고 누디한 살구 코랄 컬러예요. 연하게 바르면 누디한 코랄에 물 엄청 탄 듯이 여리여리하게 발색돼서 컬러감이 많이 올라오지 않았고 진하게 바르면 웜 코랄빛이 더 올라와요. 애프리콧에 베이지 두 방울 떨어진 느낌으로 그윽한 apricot 컬러라 가을 웜 톤에게 제일 추천하고 봄warm도 차분하게 바르기 좋아요. 대신 입술에 발랐을 때는 봄 컬러보다는 훨씬 핑크기가 많이 돌긴 하더라고요. 엠엘비비 느낌의 컬러라 생얼에 바르기에도 베이스 립으로 바르기에도 좋은 컬러라 저도 이거 베이스 립으로 잘 사용해요.
이 호 복숭아 젤리 한 입. 살짝의 형광기가 느껴지는 채도 있는 핑크 코랄 컬러예요. 연하게 바르면 여쿨 재질의 핑크 컬러가 엄청 여리여리하게 올라오고 진하게 바르면 웜한 기운이 훨씬 더 올라오더라고요. 핑크 복숭아빛의 코랄 컬러로 봄웜분들에게 제일 추천드리고 근데 본 컬러보다는 입술에 발랐을 때 형광기랑 오렌지 기운이 거의 빠져서 미지근한 편이라 여쿨분들도 걸쳐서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이건 진짜 채도감 있는 컬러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 바르면 얼굴에 형광등 착 켜지는 컬러라 추천합니다. 삼 호 사과 젤리 한 입. 브라이트한 사과 레드 컬러예요. 연하게 바르면 라이트하고 미지근한 핑크 컬러로 올라오고 진하게 바르면 사과 레드빛이 올라와요. 근데 이 컬러도 역시나 입술에 발랐을 때 본 컬러보다 핑크기 띄게 올라오는 편이라 핑크 육, 레드 사 정도로 섞인 핑크 레드 컬러예요. 쨍하게 생기있는 컬러에 온도감은 좀 미지근한 편이라 브라이트한 컬러 잘 어울리시는 분이라면 웜 쿨 가리지 않고 다 추천드립니다. 사 호 리치 젤리 한 입. 로즈 한 방울 톡 떨어진 리치 무화과 컬러예요. 연하게 바르면 엠엘비비 느낌의 무화과 코랄 컬러로 올라오고 진하게 바르면 리치빛이 더 올라오면서 좀 더 그윽한 로즈빛 리치 무화과 컬러로 올라와요. 그리고 이 컬러는 좀 투명하긴 할 뿐 본 컬러 그대로 입술에서 잘 올라오는 편이었어요. 미지근하고 뮤트한 컬러라 웜 쿨 다 추천하는데 굳이 따지자면 저한테 웜 뮤트에 조금 더 가깝게 올라오긴 하더라고요. 약간 핑크 베이지 기운의 뮤트한 컬러로 아이 메이크업하고 이거 바르면 진짜 찰떡으로 어울려서 요즘에 저도 손이 많이 가는 애정하는 컬러 중에 하나예요. 오 호 타로 젤리 한 입. 멀멀한 포도빛에 밀키한 타로빛이 섞인 컬러예요. 연하게 바르면 차가운 기운이 느껴지는 라이트한 모브 컬러, 진하게 바르면 밀키한 모브빛이 더 올라와요. 이것도 입술에 발랐을 때 본 컬러 그대로 잘 올라오는 편이고 너무 탁하지 않고 적당히 생기는 살려진 데일리한 모브 컬러라 모브 좋아하는 쿨 톤 분들이라면 그냥 다 추천드리고 회기 섞인 컬러가 안 어울리는 저도 약간 소화 가능한 모브 컬러였어요. 육 호 카야 젤리 한 입. 가을 웜 톤 저격하는 카야 브라운 컬러예요. 연하게 바르면 여리여리한 로즈 베이지 컬러로 올라오고 진하게 바르면 브라운기가 훅 올라와서 브라운에 로즈 한두 방울 떨어진 컬러로 올라오더라고요. 솔직히 본색 봤을 때 진짜 제대로 브라운이어서 너무 딥해서 손이 잘 안 갈 것 같았는데 입술에 바르니까 입술색이 비쳐서 본색보다 로즈빛이 도는 컬러로 올라와서 진짜 오묘한 분위기를 내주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오히려 좋아였어요. 딥한 브라운 컬러 안 어울리는 저도 소화 가능한 컬러라 요즘에 진짜 잘 바르는 컬러 중에 하나고 가을 웜 톤이라면 당장 데려가셔야 하고 겨울이라 그윽한 컬러 찾는 봄웜분들에게도 추천합니다.
칠 호 자두 젤리 한 입. 브라이트한 마젠타 핑크에 플럼 한 방울 들어간 컬러예요. 연하게 바르면 화사한 쿨 핑크 컬러로 올라오고 진하게 바르면 채도 있는 마젠타 핑크 컬러가 훅 올라와요. 그래서 이건 진짜 겨울 브라이트 톤들이 바르면 얼굴에 형광등 착 켜질 만한 컬러라 겨부분들이라면 당장 데려가야 하는 컬러고 입술에 올렸을 때 본색 그대로 컬러감도 잘 올라와요. 저도 퍼스널 컬러가 겨부에 걸치는 타입이라 마음에 들었던 컬러고 저는 이거 그라데이션에서 종종 바르는 편이에요. 팔 호 포도 젤리 한 입. 오 호 타로 젤리 한 입보다 좀 더 그윽한 포도빛이 도는 적포도 같은 컬러예요. 연하게 바르면 멀멀한 포도빛이 돌고 진하게 바르면 씨 없는 적포도 그 자체인 멀멀한 와인빛이 도는 퍼플 컬러로 올라와요. 이것도 본색만 봤을 때는 조금 엄해 보였는데 입술에 발랐을 때는 투명함 때문인지 엄하지는 않고 예쁘게 올라오는 컬러였고 근데 컬러감 자체는 본색 그대로 입술에 잘 올라오는 편이었어요. 엄청 딥한 포도빛은 아니라 쿨 톤이라면 다 걸쳐서 사용할 만한 컬러라고 느껴져서 겨쿨에게 제일 강추하지만 여쿨분들도 잘 사용할 만한 컬러라고 느껴졌어요. 오늘도 이렇게 릴리바이레드 신상 탱글 젤리밤을 아주 꼼꼼하게 리뷰해드렸는데 전체적인 저의 후기도 살짝 말을 해보자면 컬러, 광택감, 보습감, 밀착력 이런 부분들은 진짜 마음에 들었는데 힘을 꽤 줘야 하는 케이스 그리고 좀 끈끈한 느낌 때문에 머리카락이 달라붙는 거 이 부분은 조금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분들한테 이거 좋으니까 다 쓰세요 라고 추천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오늘 제가 리뷰하면서 말해드린 이 립의 장점 포인트들이 취향이신 분들한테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모두 평안한 밤 되세요.